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지현입니다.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정말 마음이 설렜는데요. 바로 이분 때문입니다. 먼저 배우 김유석 씨. 네, 정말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배우 김유석입니다.
네.
네가 뭔 소리를 해도 내는 못 나가니까.
니랑 같이 분식집 하는 모습을 보는데 내는 없어도 되겠더라.
오늘 내려오신 건가요?
저는 어저께 내려왔고요. 우리 그 영화팀들은 오늘 새벽.
아.
아.
어떻게 어제 오셔서 관광 좀 하셨나요?
제 와이프가 제주 도민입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요?
한 달 살기로 내려왔다가 지금 뭐 제주가 너무 좋아서 그래서 일 년 살기로 지금 늘려가지고
네. 그렇죠.
아, 지금 제주 계셨군요.
살고 있는데 처음에 제가 좀 반대를 했었거든요.
네.
멀쩡한 집 다 두고 제주도 내려와서 하냐고.
그렇죠. 쉽지 않죠.
아, 근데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내려오다 보니까 이렇게 좋을 줄 몰랐어요. <laughs> 정말 좋아요.
아, 이제 매력에 푹 빠지셨군요.
제주 사투리 아시는 거 조금 있으실까요?
혼자 없어 예.
<laughs> 어서 오세요. 혼자 없어요.
감독님 소개를 안 하셨나요?
네, 이제 감독님 소개.
<laughs> 아니, 우리 김지현 아나운서 사신 방송이었던 것 같아요.
옆에 계신 우리 감독님, 허철 감독님.
감독님.
아, 예, 구경하러 왔습니다. 이 두 분이.
<laughs> 감독님.
어, 너무 길었죠.
아닙니다.
카메라 보고 인사 한마디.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영화 돌아온다 연출한 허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믿으세요? 여기서 막걸리 마시면 그리운 사람이 돌아온다는 말이요.
아.
홍 사장! 왔어!
혹시 민박 같은 건 안 하세요?
누구를 기다립니까?
아니요. 상처는 기다리는 사람만 받으니까.
돌아오기는 뭘 돌아와요?
이렇게라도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마지막 끈 같은 겁니다.
돌아온다. 오, 있네요.
저는 배우분인 줄 알았어요.
네.
너무 잘생기셔서.
아, 영화
감독님도. 네.
오, 정말 눈매에 있으시네요.
네. 농사 짓는 조직.
어쨌든 우리 허철 감독님은 제주 도민분들에게도 아주 친숙하실 것 같아요.
네네. 이천십오 년 일월에 그 미라클 여행기라는 영화를 개봉했었어요.
네. 네,
그때 어, 제주도 강정마을 구럼비바위 얘기를 어, 그 이제 제주도 마을 공동체의
아. 강정마을. 네.
음.
분열을 목격하게 되는 서울에서 온 어떤 이제 젊은 그 여인의 이야기를 여행기로 어, 담았었습니다.
음. 음. 네. 그쵸. 음.
네.
음, 네.
내 생애 첫 제주도 여행. 만난 것도 많이 먹고 경치 구경도 하고 정말 기대된다.
어, 뭐죠?
어, 제가 그때 강정에서의 경험이 너무너무 특별했기 때문에 그 심정이 이 극영화에도 밑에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어, 사실 지금 어, 십이월 칠일 날 개봉하고
네.
네,
나서 어, 처음으로 저희 배우분하고 우리가 이렇게 지방으로 내려왔는데 어디 뭐 다른 도시를 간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제주도에 제일 먼저 온 것도
네,
어, 첫
네.
어, 아마 그런 이유 때문인 것 같아요.
시사회를 제주에서.
예,
아,
오, 감사하네요.
그게 저한테는 제일 특별한,
어.
네.
예.
뭐지?
국방이란 이유말로 포크레인으로 바위를 깨고 있어요. 쿵쾅쿵쾅. 가슴이 아파요. 마음이 아파요.
이런 광경은 태어나서 처음 본다.
그럼 여기서 박수 한번 치고 갈까요?
어, 뜬금없이 네, 박수.
정말 축하드릴 일이 있죠.
<laughs> 아, 네.
우리 허철 감독님, 이번에 영화 돌아온다로 몬트리올 국제영화제에서
네.
아, 네.
금상을
아,
네, 일 등 먹었습니다.
수상하셨어요.
이
축하드려요. 일 등
네.
포스터에 이거를 좀 크게
먹었어요.
<laughs>
했었어야 돼.
아, 안 보여.
안 보여요.
네, 저 금상 먹었어요.
저희가 씨지로 크게 박아드릴게요.
아,
아, 씨지로. 네.
네, 크게 박았습니다.
<laughs> 정말 국위선양하고 계십니다. 한국인으로서 참 자랑스럽네요.
국위선양은 한 것 같은데요.
네.
네.
어, 한국에는 안 알려줬어요.
<laughs>
<laughs>
이게 신기하네요.
제가 많이 알려드릴게요. 네.
화보를 찍었다라고 해도 실시간 검색어에 누가 딱
소문 좀 내야죠, 이런 건.
음, 음.
뜨는데 돌아온다가 몬트리올 영화제에서 금상을 받았다라고 하는 건 실제로 영화한 사람들은 기적 같은
아,
어.
일이거든요. 그리고
어.
그렇죠.
낙타가 진짜 바늘구멍 통과한 거고요.
음.
어, 네.
그런데 아무도 몰라요.
어.
그럼 오늘을 계기로 약간 역주행이 요즘에 많이 네, 인기잖아요.
그리고 네, 역주행.
네.
제주에서 시작으로 점점 검색어.
와우.
<laughs>
와우.
제주에서 시사회도 처음으로 가졌으니까요.
아, 근데 저희 영화 진짜 아,
혹시 배우 하실 생각은 없으세요?
<laughs> 어머.
<laughs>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또 역시
이렇게.
잘.
사심도 사심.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두 분이 굉장히 친밀하신 것 같아요.
아, 우리 방송 어떡하고요, 우리 김지현 아나운서. <laughs>
네, 불행히도
별로
<laughs>
불행히도.
알고만 있지 별로 안 친합니다.
허철 감독님이 그 샌프란시스코 대학에서 잘 나가시다가 거기서 교수를 하시다가
네. 아, 예.
어.
고대 그 이제 연극영화과 만들고 교대 초빙,
아니, 미디어고.
아, 초빙돼서 오셨었군요.
어, 그 미디어학부에서 그 초빙 교수로 오셨죠. 그때부터 이제 알게 됐어요. 재능은 있고 분명히 영화를 할 때가 됐는데 영화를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아.
그러다 이제 안타까운 마음에 허 감독, 너가 영화를 하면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조건 없이 뭐든지 할게.
음.
어.
도와줄게.
도와줄게.
뭐든지 해.
네.
하, 하겠다고.
아, 이번에.
그 작품이 이제 돌아온다를 가지고 했거든요. 근데
아.
어.
이튿날 전화가 왔어요.
음, 주인공을 네가 하면 좋겠다.
어.
음.
속으로 그, 그, 심쿵하면서 저 잠깐만 대본 좀 보고 얘기하자.
<laughs>
아.
시나리오를 보는데 그냥 묵직한 게 퉁퉁 오는 거예요.
음.
뭐지? 그 이튿날 읽어도 그렇고 삼일날 읽어도 와, 정말 대열을 잡은 듯한 느낌이었죠.
음. 아.
어, 행운의 영화군요.
돌아온다.
누가 돌아왔노? 이 마늘에 도망간 지 팔 년이고 요 군대 간 아들 안 왔고 이 집 노친네도 그 손주놈도.
할머니한테 아들이 있나 봅니다.
누구를 기다립니까?
아니요, 없어요. 상처는 기다리는 사람만 받으니까.
그래도 찾았어야지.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어떻게든 찾았어야지!
돌아오기는 뭘 돌아와요? 이제 그만들 좀 기다려요, 정말.
살아있으면 언젠가는 돌아온다.
다들 놓지 않으려고 이렇게라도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마지막 끈 같은 겁니다.
최근에 개봉하는 영화들은 조금 뭐 화려한 액션이라던가 아니면 아주 자극적인 스토리인 영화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그런 현실 속에서 좀 뭔가 서정적이고 이런 감성을 자극하는 이런 영화를 만드셨을 때 좀 어, 걱정이 되는 그런 부분은 없으셨나요? 흥행에 관해서.
제가 저번 강정마을 미라클 여행기도 순수하게 왔다가 목격을 하고 이걸 빨리 더 많은 국민들에게 알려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했던 것처럼 어, 이 어떤 연극을 우연히 보게 되면서 제가 느꼈던 이 보편적인 감성을 더 많은 사람들하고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네. 네. 음. 네. 네. 음.
그러기 위해서는 어, 영화로 가야 된다라고 믿었고요.
네.
어, 그래서 뭐랄까 이게 어떤 계산을 하고 조미료를 어떻게 쳐서 어떻게 맛있게 하고 이런 거보다는 그냥 순수하게 그 제가 원래 초심을 잃지
네.
음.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한 영화인 것 같아요.
음. 또 한 가지 인상이 깊었던 게 막걸리가 정말 먹고 싶더라고요.
예.
파전에다가. 근데 이 막걸리가 사실 영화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김지현 아나운서 막걸리 좀, 네, 마시죠. <laughs>
영화를 전체적으로 관통하는 어떤 그리움이라는 그런 감성을 매개해주는 그런 역할이 막걸리인 것 같은데 막걸리를 특별히 선택하시게 된 어떤 의미가 있으신가요?
<laughs> 아, 불러오는 막걸리, 우리 제주 막걸리도 참 맛있죠.
여기서 막걸리를 마시면 그리운 사람이 돌아온다라는 액자가 걸려있는 막걸리집에서 벌어지는 일이거든요.
네.
참 허무맹랑한 그 말인데 여기서 막걸리를 마시면 뭐, 뭐가 돌아오냐고 도대체. 그게 마, 말이 되냐고.
<laughs>
그런데 그걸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야기예요.
카드 명세서가 돌아온다.
<laughs> 근데 거기다 막걸리 대신에 여기서 와인을 마시면 여기서,
<laughs> 카드 명세서가 마구마구 돌아. <laughs>
음.
여기서 위스키를 마시면, 여기서 소주를 마시면, 어, 막걸리가 주는, 우리들한테 주는 이렇게
음.
그렇죠. 이 정서가 있잖아요.
하나를 묶어내는 그 정서, 막걸리밖에 없는 거예요.
네. 마음에 막 걸리는 거지 뭔가.
네, 정말 막걸리밖에 없는 것 같네요.
막걸리 마시면.
그리움이 느껴지고.
간 사람도 마음에 막 뭐가 막 걸리는 거야.
관객들이 이 영화 보고 야, 이거는 막걸리 한 잔 생각난다.
막걸리요, 막걸리요. <laughs>
아, 정말.
그리고 나오면서 누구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
아. 아.
어, 잘 있었어?
아.
뭐해 오늘?
네.
막걸리 한 잔 할까?
네.
이렇게
음.
네.
되는 모습. 이게 우리
그렇죠.
음.
영화가 성공한 케이스다.
아, 그쵸.
이렇게 만들자.
음.
그, 그거보다 더 한 단계 더.
음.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이렇게 딱 그 관계가 이상해진 친구한테
음.
그죠.
음
전화해서
음.
맞아요.
십
마음이 막
그냥
년 만에 전화해서
걸리거든.
어어어.
그런 거.
막걸리나 한잔 하자 딱 이렇게 얘기하면서
막걸리 한 잔 하면서 걸리는
아.
이렇게 다들 인간관계도 복원하고 이랬으면 좋겠어요.
것도 좀 풀고. 네. 회포도 풀고.
네.
그러네요. 저도 영화 보면서 아, 나도 막걸리 한 잔 하면서 좀 돌아올 만한 사람들이
<laughs>
리스트가
있네, 있어.
있어.
머릿속에서 이렇게
있네, 있네.
떠오르네. 아유, 이제
떠오르더라고요.
네, 그렇게 되죠.
떠올라.
네.
네, 그렇게 되더라고요. 참 되게 관객이 집중하면서 영화를 보면서 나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참 많지 않은데 그런 영화 중에 하나인 것 같아서 굉장히 인상 깊게.
네, 아, 궁금하네요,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네, 보고 싶어요.
네, 정말
잘 보셨네요. 덕분에 이게 되면 제주에서 역주행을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역주행에서 우리 한번 네, 반란 일으켜 봅시다. 네.
절대 역주행이 지연되면 안 돼.
아, 지연되면 안 돼.
계속 쭉 역주행이 될 수 있도록.
<laughs> 아, 우리 감독님 있으시네요. 네.
죄송합니다.
아, 네. 정말.
아, 어. 아, 많이들 오셨네요.
영화 너무 기대됩니다. 대박 나세요. 감사합니다.
어, 기대돼요. 많이들 빡
이게 연극이 원작이라서 그런지 좋은 연극을 보고 난 느낌이었어요. 스크린에서.
어, 정말 따뜻하고 집에 있는 가족들이 너무너무 생각나는 그런 뭉클한 영화였습니다.
그리고 정말 잊었던 아버지, 우리 부모님, 가족들이라는 이 타이틀이 조금 더 여러분한테 깊숙이 다가가는 영화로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뒤풀이 막걸리 마시자 그러는데 <laughs> 어, 우물바다 될까 봐 좀 걱정입니다. 어, 정말 따뜻한 영화였습니다.
이 영화를 통해서 또 많은 분들이 또 공감하고 또 올 겨울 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돌아온다 화이팅!
좋은 영화 만들어주신 허철 감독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돌아온다 보고 그리운 사람 찾으리 돌아오리.
오, 우리 우리.
네, 영화 돌아온다. 우리 제주도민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오실 수 있도록 카메라 보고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네, 제주도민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그 영화 돌아온다를 가지고 제주도를 찾아왔습니다. 그 이 영화를 보시게 되면 그 여러분들 속에 있는 그리운 그분 한 분, 한 분 한 분이 떠오르게 되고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 이 마법 같은 이야기를 꼭 극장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 그 많은 좋은 일로 자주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화에 응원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작은 영화다 보니까 특히 연말에 큰 영화들이 많이 나와요. 어, 스타워즈 같은 큰 영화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영화들 틈에서 살아남을 수 있게 우리 제주도에서 어, 제가 이 영화를 보시면 제주도가 제일 가까운 것 같아요. 한국 사회에서 어, 이렇게 어, 동화같이 어, 서로 가족처럼 사는 문화가 아직 살아있는 어, 제주도민들께서 이 영화의 마음을 지켜서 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영화 돌아온다. 정말 가슴 따뜻하게 만드는 뭉클한 영화니까요. 많은 분들이 시간 내셔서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화 돌아온다의 주연 배우 네, 김유석 씨, 그리고 영화 감독 허철 감독님과 함께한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돌아온다 역주행은 제주에서부터 돌아온다!
<laughs> 파이팅!
<laughs> 감사합니다.